팀장을 뽑으셔야 됩니다. 팀장은요, 추가 상품이 있어요.
어, 저 팀장 할래요.
팀장은 대신에 패배했을 때 책임이 있습니다.
팔 어디 갔지?
저는 시골 밥상 부대찌개를 쏘겠습니다. 계란말이가 더 넣겠습니다.
받고 불고기 전골 좋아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커플을 구해라. 직원들의 연애 생활을 윤택하게 만들어주기 위해 기획된 이벤트입니다. 일 등 팀장 삼십만 원, 이 등 엠브이피 이십만 원, 삼 등 팀원 십만 원. 애인이 있는 막내 라인의 팀장 생활 만나보시겠습니다.
팀장을 뽑으셔야 됩니다. 팀장은요, 추가 상품이 있어요.
어, 저 팀장 할래요.
팀장은 대신에 어, 패배했을 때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팔 어디 갔지? 아, 나 윷놀이 진짜 잘한다, 나 진짜. 나 수싸움 진짜 잘해요. 왜냐면 전 이 주마다 한 번씩 윷놀이 계속 하거든요.
아이고 무서워라.
윷놀이만 할 게 아니에요. 두 개의 팀으로 빨간 팀과 파란 팀이 되는데 보통은 어떻게 해요? 독에 걸린 무 나온 다음에 잡으면 어떻게 돼요?
사망하면 네.
죽죠. 자, 이번 게임에서는 죽는 게 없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여기에 있는 룰렛을 돌려서요, 관련 게임을 해서 이기시면 잡아먹으면 되고요. 지면 같이 가시면 됩니다.
아니, 혁진이랑 은경이가 하는 걸로. 네. 막, 막내 라인. 막내 라인.
자신 있어요?
팀장은 이쪽으로 와서 앉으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공약을 할 건데요. 팀원이 정말 최선을 다했어. 팀장이 최선을 다했는데 결국 졌어. 이러면 넘어가야 되지. 잘 못했어. 결국 팀장 때문에 진 것 같아. 그럼 팀장한테 책임 물어야 되잖아.
전 좀 맞아야 해요.
공약을 거시면 돼요.
저는 시골 밥상 부대찌개를 쏘겠습니다. 계란말이가 더 넣겠습니다.
야, 계란말이.
받고 불고기 전골 좋아하겠습니다.
제일 비싼 거 아니야?
카메라 오류로 인하여 좋은 음질과 화질은 여기까지입니다. 게임이 진행되려고 팀별로 자리를 바꾸는 것 같습니다. 성공하는 은경씨. 뒤이어 혁진씨의 공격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다 막아버리는 준수씨. 본격적으로 카메라를 막아버리기 시작합니다. 잠깐 골키퍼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이때를 노려 골을 넣어야 합니다. 어림도 없지. 굳건하게 자리를 지키는 준수씨, 그 어떤 시련이 와도 동요치 않습니다. 제가 한 말을 들었나 봅니다. 흔들리는 준수씨, 자리가 바뀝니다. 그 사이 대표님께서는 게임 속 게임을 준비해 주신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출근할 결심 보드게임의 묘미죠. 부장님 화이팅입니다.
과연 게임에서는 어떤 팀이 이겨서 상품을 받았을까요? 직접 물어보겠습니다.
게임에서 이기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뭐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좋았고요. 제가 팀장이어가지고 돈을 이십만 원 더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매드포갈릭 가서 남자친구랑 스테이크에 와인 먹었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나이키 신발 대표님께서 주신 이 상품권으로 정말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